안녕하세요, 양양입니다. 제가 어제 첫날이었죠. 부산 일러스트 페어에 다녀왔습니다. 정말 많은 부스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금요일 아침 일찍 가서 사람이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사람도 많고, 그리고 너무 예쁜 것들이 많아가지고 예쁜 문구류나 아니면은 그런 소품들이 많아서 눈길이 <laughs> 쉬지 않고 갔었어요. 그래서 예산을 한 10만 원 정도 잡고 갔었는데 그거 조금 넘게 쓴 것 같거든요. 어쨌거나 마음에 드는 물건들을 고민 고민해서 많이 샀는데 오늘은 제가 구입한 물건들을 하울링 해보려고 합니다. 듀잇 프로젝트라고 하는데 제가 여기에서 6만원치의 문구류를 샀어요. 정말 많이 샀는데 <laughs> 여기서 뭘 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안 산 것들도 좀 담겨있네요. 잠깐 빼놓을게요. 이거는 여기서 덤으로 주는 덤 스티커들이거든요. 덤 스티커들인데 덤 스티커들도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이거를 여러 개를 가져왔어요. 이 뒷대지로 쓰려고. 그리고 이거는 이게 홍보용 스티커 같은데 여러 가지 다이어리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것도 정말 사고 싶었는데 제가 지금도 이미 다이어리를 너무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더 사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조그만한 소품 스티커. 약간 옵티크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느낌이. 그리고 이것도 B 스티커 하나, 여기 브랜드 이름. 이렇게 여러 가지 덤 스티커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게 뜯어서 쓰는 뒷대지 같은 건데 크레페라고 되어 있고 여러 가지 패턴들을 볼 수 있는 그런 편지 같이 생긴, 옛날에 왜 <laughs> 미스터 K 같은 거나 와와 109 같은 옛날 잡지들 아세요? 거기서처럼 이렇게 뜯어서 쓸 수 있는 그런 <laughs> 종이들이나 스티커들이 있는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Collecting book 같은 겁니다. 앞뒤로 이렇게 생겼어요. 펼쳐보면 이렇게 해서 뜯어서 쓰는 건데 벌써부터 너무 분위기가 이쁘죠? Y2K 느낌도 나고 이렇게 CD 느낌. 그래서 이거 잘라서 이렇게 쓰는 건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편지 같이 생기기도 했고 너무 예쁘죠? 이거 스크랩으로 써도 될 것 같고 다꾸할 때 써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입체적으로 다이어리를 쓰고 싶을 때 그때 쓰면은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쓸 수 있는, 쓰는 방법이 아마 있을 텐데 어떻게 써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정말 이쁩니다. 이거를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거기서 그 가챠 같은 거 뽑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거 하나를 더 받았고 이거를 샀어요. 이거 매거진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collecting book인데 그 여러 가지 다꾸를 할 수 있도록 뒷대지 같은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를 뜯어서 이렇게 쓰는 건데 그 안에 보면은 트레이싱 지로 돼 있는 것도 있고 진짜 스크랩하기 좋은 그런 느낌의 종이들이 되게 많아요. 아이고, 이것만 있어도 다꾸는 진짜 문제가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쁜. 네, 이 부스에서 아무튼 제 스타일의 문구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돈을 많이 안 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돈을 정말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여기 봉투가 너무 예쁘죠? 이건 스티커 팩인데 이렇게 스티커들이 들어있어요. 작은 스티커들. 그러니까 이 스티커들을 한 장 한 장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가지고 이렇게 꾸며주면 될 것 같은데 전부 다 한 장씩 있는 게 아니라 두 장씩 복수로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하나만 써도 되고 또 다른 데다가 하나 더 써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이뻐요. 이것도 은도러블하고 또 좀 비슷하고 온유어 마인드랑도 좀 비슷한 것 같고요. 약간 그쪽 계열인 것 같아요. 제가 딱 거기 문구류들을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회사 동료분들한테 이거 선물로 주려고 샀어요. 미니 달력입니다. 짜잔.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내년이 2025년이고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탁상 달력으로 쓰려고 이 미니 달력을 가져왔어요. 회사 책상에다 놔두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제 것도 사면서 그 동료들 것도 같이 샀어요. 저희 팀 동료들한테 나눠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인물 스티커도 샀어요. 그 이렇게 만화풍으로 되어 있는 인물 스티커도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 자켓랑 좀 닮았거든요. 여기 스티커들이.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구입을 했고 기회가 되면은 저희 그 제 자켓 파트너 캐릭터의 그 오너님한테도 선물로 드리려고 이렇게 샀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또 다른 데서 이렇게 오브젝트 스티커들, 이거는 약간 사진이 아니라 그냥 그 그림으로 되어 있는 건데 너무 이쁘게 잘 그리셨죠? 이것도 이렇게 여러 가지 그 자잘한 이렇게 비어있는 곳 다꾸하다가 그런 데다가 붙여주려고 샀어요. 점 스티커고, 이건 여기가 끝인데 이거는 이렇게 인물 스티커예요. 정말 예쁜 여인의 모습의 스티커입니다. 너무 이뻐가지고 샀어요. 이거는 제가 다꾸 표지나 이런 거 꾸며줄 때 쓰려고요. 그리고 2025년 아까 달력을 샀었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덤으로 많이 주셨어요. 제가 달력을 많이 샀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트레이싱지, 종이, 뒷종이를 이렇게 주셨어요. 이거 스티커도 안에 있나? 스티커도 있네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다꾸를 해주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부스 번호를 제가 일일이 체크를 안 해놔가지고 알려드릴 수가 없는데 어쨌든 이렇게 샀고요. 이것도 덤으로 받은 엽서입니다. 이거는 제가 구독하고 있는 다꾸 브이로거 분 중에 자연사 꿈나무라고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시간을 쪼개서 쓰는 1시간 다이어리 같은 거를 많이 쓰시는데 제가 그걸 보면서 되게 따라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쓰는 스티커를 보니까 너무 갖고 싶은데 품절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갖고 싶어서 가봤더니 팔고 계신 거예요, 거기서. 그래서 1시간 다이어리를 쓰는 마테를 샀습니다. 저도 계획적인 삶을 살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다이어리에 붙이는 1시간 다이어리용 마스킹 테이프를 사게 됐어요. 어떤 다이어리로 그거를 써줄지는 지금 고민인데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사게 됐습니다. 덤으로도 되게 많이 주셨어요. 이거 여러 개를 <laughs> 스티커를 샀어요. 1시간으로 여러 개 쓰고 싶어서. 이거는 진짜 너무 귀엽게 생겼죠, 문구류가. 여기서 더 사고 싶었는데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더 살 수는 없었고 제 필요한 것만 일단 먼저 사서 나왔는데 이렇게 덤을 귀엽게 넣어주셨어요. 다 스티커인데 너무 이쁘죠? 그리고 제가 너무 자랑하고 싶은 게 이거 세트는 아니지만 이 배지랑 그리고 이 다이어리 커버, B6 다이어리 커버를 샀어요. 여기가 큐트버스라고 하는 데인데 오프라인에서 제가 직접 이거를 셋업을 한 거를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샀어요. 여기에 한 번 더 들려서 이걸 하나 더 살 걸 지금 후회를 하고 있거든요. 이 B6용인데 이게 너무 예뻐요. 여기 다이어리를 이렇게 꽂을 수 있고 여기 이렇게 주머니도 많이 달려 있어서 이렇게 넣을 수도 있는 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거 검은색도 너무 예쁜데 검정색을 좀 살 걸 하는 지금 후회감이 뒤늦게서야 지금 밀려오고 있어요. 이거 다이어리 커버랑 그리고 이게 덤으로 이렇게 이쁜 뒷대지들, 스티커들도 많이 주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한 번 더 들리고 싶어요. 근데 부산이 대구에서 그렇게 가깝진 않아가지고 기차 타고 가면 금방이긴 한데 여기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도 예쁘게 주셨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온라인으로도 판매를 하신다고 하면 이걸 하나 더 살 의향이 있습니다. 이게 너무 예쁘고 여기 키링도 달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다이어리 커버로 진짜 딱입니다.
그리고 제가 거기를 특친분이랑 같이 갔거든요. 그래서 특친분이 저한테 선물로 사주신 거예요. 이거는 덤 스티커이고요. 제가 뭘 선물 받았냐면 이 캔배지예요. 미소녀 캔배지. 제가 이렇게 이쁘게 생긴 여자 캐릭터들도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게 너무 귀엽죠? 이렇게 빵모자를 쓴 여자 캐릭터인데 이 캐릭터가 너무 예뻐가지고 보자마자 얘 너무 갖고 싶어요 라고 하니까, 물론 저도 그분한테 선물을 드리긴 했지만 그분이 이렇게 선물을 사주시고 예쁜 검은 별 마스킹 테이프도 사주셨어요. 이거는 이렇게 떼면은 검은 별을 따로 떼서 쓸 수 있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덤 스티커를 너무 빵빵하게 넣어주셔가지고 이렇게 여기도 예쁜 덤과 소품들을 팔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쓸 건 아니고 제 특친의 선물을 샀어요. 제 특친이 저랑 되게 통하는 부분도 많고 저한테 되게 잘해주는 특친분인데 그분이 약간 좀 오묘한 취향을 가지셨어요. 약간 좀 특이하게 생긴 캐릭터를 좋아하세요. 개성이 강한. 그래서 이런 아저씨 같이 생긴 캐릭터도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보자마자 그분이 생각나서 특친분이랑 같이 골랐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너무 귀엽죠? 짜잔. 또 덤도 같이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같이 그분에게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아, 이건 아까 샀던 그 스티커들이네요. 그 스티커들인데 이거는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덤으로 받은 이 종이들인데 너무 귀여워요. 스티커 같은데 이거를 이렇게 받았고, 여기에 이 스티커들을 제가 제 자켓랑 닮아서 구입을 했던 스티커들인데 이게 따로 분리가 되어 있었네요. 정리를 하는 동안. 그리고 이것도 귀여워서 구입을 했나? 이게 사게 됐습니다. 또 여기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이게 인물 스티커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인물에 관련된 것도 많이 사고 덤으로 받아왔어요. 진짜 거기 가니까 이것저것 나눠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쉴 새 없이 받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아직 잔뜩 남아있네요. 이 안에 있는 게 전부 다 거기서 산 건 아니고, 이거는 또 덤 종이입니다. 덤으로 받은 종이고 진짜 많이 받았어요. 이런 여러 가지 홍보 종이들, 동무송이나 이런 거를 많이 받았고, 이거는 아까 제가 6만원치 소품을 샀다는 그 가게에서 산 스티커인데 이 스티커 팩이 여기 섞여 있었네요. 또 거기서 받은 덤, 이렇게 스티커들.
이렇게 덤으로 뭘 많이 받았어요. 이거를 이런 것도 덤으로 주시더라고요. 되게 많은데 종이가 이렇게 귀엽게 많이 받았어요. 집만 가까우면 또 가고 싶은데 <laughs> 갈 때마다 돈을 너무 많이 쓰니까 그래서 또 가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이렇게까지 이렇게 샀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건진 것들로 앞으로 다꾸를 2025년을 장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부산 일러스트 페어 너무 재밌게 잘 다녀왔고, 서일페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 아무튼 너무너무 재밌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혹시 기회가 돼서 부일페나 서일페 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많이 예쁜 거 건져 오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 안녕.